어린아이의 얼굴에 있는 주근깨, 참 귀엽고 명랑하게 보인다. 하지만 성인이 된 이후에도 여전히 주근깨가 있다면 이는 위험 요소가 될 가능성이 있다. 이 글에서는 피부를 맑게 해주고 주근깨 제거를 위한 부작용이 없는 홈메이드 요법을 소개한다. 주근깨 제거를 위한 방법. 피부 클렌징과 주근깨 제거에 효과가 있는 미백크림이나 화학 각질 제거제가 시중에서 다양하게 판매되고 있다. 하지만 이러한 종류의 제품을 장기적으로 사용하면 피부가 손상될 확률이 높다. 다른 방법으로는 요즘 레이저 및 탄냉요법이 인기가 많다. 피부과 의사와 충분한 상담을 거친 후에 시술을 받을 것을 권장한다. 지금부터 점차적으로 주근깨를 없애는 백 퍼센트 천연 방법을 알아보자. 위험 신호. 주근깨 및 기미는 사실 피부 미용적인 문제인 경우가 많다. 하지만 주근깨와 기미의 크기나 색깔이 바뀌거나 만지면 불편함이 느껴지는 것과 같은 변화를 주시할 필요가 있다. 만약 이러한 변화가 생겼다면 아무것도 바르지 말고 즉시 피부과 의사와의 상담을 받아보자. 주근깨가 있는 사람 중 피부가 희거나 햇빛을 자주 받는 사람이라면 위험성이 더 높아진다. 첫 번째 단계, 예방. 주근깨 치료의 가장 좋은 방법은 주근깨 생성을 자극하는 요소를 피하는 것이다. 과도한 햇빛 노출, 피부 타입에 따라 항상 선크림을 발라야 하고 필요하다면 모자와 선글라스 등을 챙기자. 가급적이면 한낮을 피하는 것이 가장 좋다. 임신 중 호르몬 변화, 임신 기간 중에 멜라닌이라는 호르몬의 과도한 생성으로 인해 주근깨가 생기는 것은 흔한 일이다. 출산을 하면 주근깨가 사라지는 경우도 있다. 경구 피임약 복용, 이 역시도 호르몬 변화를 유발한다. 피임약 복용이 끝나면 주근깨는 대개 사라진다. 만성여드름, 만성여드름으로 인해 생긴 흉터가 제대로 치료되지 않으면 주근깨가 생길 수 있다. 노화, 영양분 부족, 건조한 피부, 기후와 온도 변화 및 기타 여러 질병과 같은 요인은 건강과 피부에 장기적인 영향을 미친다. 비타민씨가 풍부한 레몬. 레몬에는 비타민씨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서 잡티 제거에 사용된다. 신선한 레몬즙을 화장솜에 적셔 주근깨와 잡티가 있는 부위에 도포한다.
껍질 안쪽을 피부에 문질러도 된다. 즙이 피부에서 마르도록 두자. 피부톤을 고르게 하는 로즈잎 오일. 로즈잎 오일은 피부톤을 고르게 하는데 가장 좋은 요법이며 잡티 완화에도 좋다. 로즈잎 오일은 그대로 피부에 발라도 괜찮다. 하루에 이 번 정도 사용해보자. 어두운 색깔의 밀폐 용기에 보관하면 성분이 변하지 않는다. 딸기팩. 맛있고 탐스러운 딸기는 기미와 잡티를 서서히 없애주는 효과가 있다. 사용법이 레몬즙과 로즈잎 오일보다는 조금 더 복잡하지만 그래도 효과가 있으니 그중 두 가지 방법을 알아보자. 으깬 딸기로 팩을 만들어서 얼굴에 한 시간 동안 올려둔다. 일주일에 한 번 정도가 적당하다. 으깬 딸기를 아이스 트레이에 얼린다. 얼린 딸기를 피부에 문지른다. 여드름엔 알로에 베라. 천연 알로에 베라 젤은 만성 여드름으로 고생하는 사람들에게 훌륭한 요법이며 잡티를 치료하는 효과도 있다. 알로에 베라 젤은 치유 및 보습 성분이 있어 민감성 피부를 가진 사람들에게 특히 더 좋다. 하루에 두 번 정도 사용해보자. 햇빛을 받기 전이라면 위에서 소개한 방법을 최대한 피하는 것이 좋다.